요즘 여행 가고 싶은데 숙박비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가요? 한 번뿐인 여름휴가, 돈 아끼려다 즐거움까지 줄어드는 건 아닐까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정부가 국민 여행비를 현금처럼 지원해주는 특별한 기회가 있다는 걸요. 그것도 무려 최대 오만 원씩 일 인 일 매 선착순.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숙박세일페스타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함께 준비한 행사로 전국 숙소 할인권 사십만 장, 최대 오만 원까지 할인 혜택, 열세 개 광역시도 산불 피해 지역 등 포함. 여행 가고 싶지만 망설였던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기회가 될 겁니다. 이 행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지역특별기획편 광역시도와 함께하는 특별할인, 본편 수도권을 뺀 전국 대부분 지역 할인, 특별재난지역편 산불, 사고로 어려움을 겪은 지역 특별지원. 각 편마다 할인 시기와 대상이 다르니 이번 영상에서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먼저 진행되는 건 지역특별기획편입니다. 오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삼 일 동안 할인권을 받을 수 있고요. 강원, 전북, 충남, 제주 등 열세 개 광역시도에서 칠만 원 이상 숙소 예약 시 무려 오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가족여행, 부부여행으로 충분히 매력 있죠. 그 다음은 본편입니다. 유월 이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진행되고요. 서울, 경기, 인천을 제외한 지역의 숙소가 대상입니다. 칠만 원 이상 숙소는 삼만 원, 이만 원 이상 칠만 원 미만 숙소는 이만 원을 할인해줍니다. 혼자 조용히 쉬러 가는 여행에도 참 괜찮은 조건이에요. 마지막은 특별 재난지역 편입니다. 산불 피해나 사고로 어려움을 겪은 지역에 대한 조금 더 따뜻한 응원과 지원이 담겨 있어요. 유월 십팔일부터 칠월 십칠일까지 경북 안동, 경남 하동, 광주광역시 등 열 개 지역에서 칠만 원 이상 숙소는 오만 원 할인, 칠만 원 미만 숙소도 삼만 원 할인 가능합니다. 이 지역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이번 기회에 힘을 보태는 의미도 있겠죠. 할인권은 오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부터 온라인 여행사 사이트에서 선착순으로 받을 수 있어요. 일 인 일 매 기준이며 발급 후에는 다음 날 오전 일곱 시까지 예약 결제를 완료해야 합니다. 시간을 놓치면 자동 소멸되지만 다음 날 오전 열 시에 다시 발급 가능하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난 이십삼월 행사에 참여하셨던 분도 이번에 다시 참여 가능합니다. 단, 지역특별기획편을 사용한 분은 다른 할인권과 중복 발급이 안 됩니다. 호텔, 콘도, 펜션 등은 적용되지만 대실 상품이나 미등록 숙소는 제외됩니다. 꼼꼼히 살펴보시고 혜택을 제대로 챙기세요. 그동안 미뤄뒀던 여행, 오랜만에 휴식, 가족들과의 특별한 시간, 편안한 가격으로 누릴 수 있는 여름의 행복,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공식 홈페이지 또는 콜센터 일육칠공 삼구팔공으로 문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이런 알짜 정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멋진 여름 여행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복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